으야. 어디 있는데?
F 눌러봐.
킹받네. 킹받네.
멀리서 F 눌러봐. 앞으로 가는 키 눌러봐.
어?
아, 옆으로 가면 안 돼. 어.
요건 또 처음 보는구만. 이것만 가능한 거야?
이것만 돼. 반복은. 그리고 이것도 있어.
얘는 안 움직여지네.
아, 이건 안 움직여져. 이거랑
뭔 춤이야 대체 이건.
<laughs> 이 사람 똑같은 거야. 아, 다른 거구나.
<laughs> 아, 이모션 돌려쓰기 5반.
<laughs> 일로 와봐.
뭐야 또 뭔데?
봐, 안 되나? 봐, 안 되나 봐. 아, 됐다.
스프레이도 생겼어.
<laughs>
배그 볼 때마다 돈 쓴 생각나서 킹받네. 자, 널 따라가길 눌렀으니 아무렇게 너 가고 싶... 오, 뭐야 이 지도에 흰색 동그라미는 뭐야?
아, 그거 오류된 맵이라고 해서
음,
예, 테이그에서 안 나오는 맵들이 나와. 안 나오는 총.
음,
그리고 우리는 여기에 갈 거야.
이번 업데이트로 생긴 건가?
음.
그러면 태그에서 안 나오던 총이 나오는 거라고?
어. 그 비켄디에서의 지상렬 씨. 그리고 재영아, 요즘 배그 메타가 달라졌어.
음, 어차피 다 존버 아니야?
아니야, GTA meta 생겼어.
GTA?
GTA.
뭐 차 타고 돌아다니는 거?
어, 차 타고 총 쏘고 다녀. 권총으로. 근데 권총 중에 P18C인가? 어쨌든 그
글록 말하는 거야?
아마도 그 연사가 되는 거 있거든?
글록 연소되잖아.
따건으로 연사되는 게 있거든?
스콜피온이랑 글록 이렇게 두 장이잖아. 백은.
그걸로 이제 차 타고 다니면서 쏴. GTA처럼.
음.
그게 요새 메타야.
안녕하세요.
어, 제가 너 거기 들어간 곳 비밀의 방이야.
그런 거 같네요.
블루존 수류탄. 여기 수직 있는데 수직 드실?
어, 있으면 좋고.
먹어둘게요. 여기 2층에 있나? 없네. 이 집은 유리창 깨져 있는 거 보니 준혁이가 먹었나 보고.
제가 털었습니다.
혹시 몰라. 데킥을 버려놨군 역시.
무슨 데킥이 필요한 건데.
응?
뭔 데킥이 필요한 건데.
SMG.
<laughs>
응? 혹시 먹었음 2렙 가방?
Yes. 자, 우리 이제 이동해볼까?
K2.
우리 깐부 할까?
우리 간부할까?
조용히 총 뭐야?
K2 우지.
오케이.
내가 소시적엔 말이야.
우리
K2 좀 써봤어.
조금 써봤지.
한 번밖에 안 싸봤지만.
<laughs> 어, 재영아, 차를 구해.
응? 차?
어, 차 있다면 얼른. 저 보급 먹으러 가야 돼.
나 보급 PTSD 있어.
아, 저 보급을 달라. 가까워.
어?
가자. 가자. 저건 가야 돼. 저건 가야 돼.
저 그거 아니야? 여러 개 있는 거?
저건 가야 돼.
태우가 좀 후하네. 역시 한국인의 정은 다르다니까.
차 없어, 차. 그니까. 차 없어, 차? 차 없어? 아니, 진짜 없어? 아, 저 멀리 있네. 아, 좆됐는데? 걸어가기엔 좀 늦을 것 같은데. 차를 찾아라, 차를 찾아라. 저거 다 털면은 풀 파밍이야.
차를 찾으려면은 도로가에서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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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
아, 캐릭터 3인칭으로 보는 거 역시 익숙치 않다니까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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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차 없니?
뭐 벌써 떨어졌어? 땅바닥으로?
어, 떨어졌어. 떨어졌어.
빨리 떨어지네.
어딘지 봤어. 차만 있으면 되는데. 아, 그냥 건너편에서 갖고 올 걸 그랬나? 아니, 먹혔었어?
지금쯤에 이미 먹히고도 남지 않았을까?
먹어.
어?
엎드려.
이미 봤지 않을까? 그냥 지나간.
그냥 갔다. 쟤 우리 저거 보급 위치 모른다 쟤.
뒤통수가 좀 따가운데.
아니, 차가 이렇게 안 나온다고? 예.
준혁아 어서 빨리 자. 형준혁 안 잘 거야?
저런. 아니, 진짜 차가 없어?
언제까지 이렇게 뛰어야 되는 거죠?
저 핑. 이 언덕 너머에 있는 걸 내가 봤어. 예. 네. 어, 있다 있다 있다. 예. 어, 안 털렸다 안 털렸다 안 털렸다.
이게 안 털려?
안 털렸어 안 털렸어.
거기도 있는데?
그니까.
어그다. 어그 좋나?
어, 그거 좋아. 어, 길리. 길리 두 개, 재영아.
빌리?
길리.
어서 와.
니크로죠. 야, 차 소리.
참.
온다.
장전 안 돼 있으면 죽을 뻔.
어, 그냥 지나갔네? 그냥 지나가네. 거기 뭐 있어? 어? 온다.
섬광탄만 겁내 많은데?
재영아, 엎드려. 엎드려. 온다.
그만 쏴줘. 나이스.
Nice.
<laughs> 나이스. 포니까지 덤으로.
So sweet. 더 밑에
네.
애답이 있었어? 어, 뭐야. 움직임 취소되네.
이게 바로 미끼.
항상 느끼는 거지만 배그는 이게 너무 느리단 말이지.
예.
살리는 게 너무 느려.
얘네 뭐 있냐? 도트라도 좀 줘봐야지.
별로 없던데?
도트. 도트 없어? 아니. 도트. 도트. 카고팔 있네.
에리
에임사? 아니 먹을 거 없는데? 아니 뭐야? 선 넘네.
링크 좀 빨아 제끼고. 보통 너무 많다.
여기 뭐 있지? 선 많다. 고니까지 덤으로? Oh shit.
왜 달리나?
가자. 어 근데 이거 터지겠다. 가자. 거기나 타자.
쟤네들 대체 뭔 싸움하고 온 거야?
<laughs> 얘 뭐 있다?
에미사 줬나? 에미사 한번 써볼까?
냄새 좋아.
아니야, 노재영. 이상한 도전 따위 하지마.
아 근데 도트가 없네 나. 큰일 났네.
도트? 얘네 없었어?
없었어. 얘네 이렇게 얘네 우리가 이렇게 싸웠는데 쏜 애들이 없다? 이 집에.
아, 그러면 뒤로 가봐. 아까 거기 가봐, 보급 있나?
왜?
나 에미사 쓰면은 이거 우지 있는 거 도트 뺄 수 있잖아.
일단 여기 한번 와보고. 오케이
어, 여기 도트 바로 있네.
그러자 소음기 개꿀.
여기 도트 있어요.
오케이 오케이.
준혁이의 취향은 홀로그램이니 레드 도트니?
홀로그램.
홀로그램 두 번째 집에 있어요.
오케이.
핑 찍어놨어요. 난 레드 도트을 선호하는데.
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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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
4배 필요해?
높.
아까 400발 했을 때 좀 반동 연습이나 할걸.
약 안 필요해? 약 두 개나 있네.
나 주사기 드링크 하나 임. 그리고 의료용 하나, 구급 4개, 붕대 5개. 아니,
이씨.
뭐야 뭐야 뭐야.
블루존 수류탄? 아.
그거 내가 버린 건데. <laughs>
음.
우지를 과연 쓸 일이 올까? 확실히 1, 2층이 보긴 편한데. 왜 슬라이딩 없어요?
영아, 내 후라이팬 봐봐.
킹받네. 원펀치로 유리를 깨는 배그 캐릭터.
엄청난 완력의 소유자.
고통의 소유자. 이 자리 별로 안 좋은 거 아닌가요?
여기 집 2층 들어가 있자.
약속 다방. 어? 스크스. 스크스 좋나? 스크스 좋.
포커스 좋지.
지금 얘를 쓰기에는 단점이 있어. 난 DMR을 잘 못 쏴. 특히 수직
그거랑 똑같은 거지, 게이건.
반동이 센 배그는 더 못 쏴. 배그 수직 반동 너무 세.
너 보정기 안 먹었어? 보정기 없어?
지금 소음기.
보정기 갖다 줄까?
아니야.
저기 보고에 버려놨는데. 그럼 반동 좀 줄어.
아, 그건 아는데 좀 게이 같잖아.
난 애답의 소음기. 그로자의 소음기. 정아, 내 그로자 봐봐.
단,
황금 그로자라고.
테이거에 원래 어그가 나왔니? 저 흰 원 안에 있어서 어그 나온 거야? 아니면은 그래.
그냥 원래 어그 나와. 보급총이잖아. 내 황금 그로자 어때?
음. 근데 우리 길리 슈트를 입었는데 굳이 이렇게 집 안에 있어야 해?
프라이팬 버려.
야, 그렇다고 딱히 갈 곳이 없어.
아, 여기 뭐야 이 픽셀 살짝 불편한데?
뭐야?
통과는 안 되나?
아, 여기 월 샷 없어.
어? 어? 통과된다.
아, 돼?
여기 누워봐. 일로 와봐. 여기 누우면은 픽셀
어? 뭐야?
보여?
뭐야?
<laughs>
어,
저거 사이로 쏘면은 통과돼.
안 되는데?
그거 조준경 오차범위. 이?
어, 씨. 자기장이 좆됐다. 아니야, 쟤랑 그만 쏘고 가자. 움직일 때가 됐다. 뭐야? 두 명인데? 뒤에도 있어. 컷.
나이스 용준이 형. 애딴 뭐야?
게임 이게 했다?
그 반동 별로 없는데?
아, 어가 별로 없어.
맛있어. 별로 없으니까 뭐 그냥.
느려. 보정기 껴라.
아니, 소음 껴도 별로 변동 없으니까 뭐. 그냥 이거 소음 끼는 게 나을 듯? 어? MK12.
어, 6배. 뭐야, 얘 사람이었어?
MK12 혹시 딱딱이니?
아, NK12 딱딱이야.
오케이.
DMR로 하자.
노탄 세트.
가자. 가야 된다. 버기 타고 하기엔 네가 좀 위험한데.
내 목숨 따위 친구를 위해서라면 버려주도록 하지.
어, 언덕 위에서 확인해야 되는데.
나 근데
나온다. 자, 가자.
뒤에 배그 DMR은 진짜 모르겠던데.
제가 뚝배기 조심해.
이렇게 하면 들 맞지 않을까?
백이대 조심하세요.
계속 자리를 돌려. 계속 움직여. 최대한 들 맞겠지 뭐. 움직여.
이거 바꿔, 이걸로 바꿔.
하고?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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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<laughs> 준영아.
너무 잘 쏘는데? 어?
어?
뭐야? 핵이야? 뭐냐?
후잇?
야? 아니 쟤네 뭐야? 핵이야?
어디서 쏘는 거야?
이거 어이없네? 어떻게 맞췄어? 저
아, 저기 있네.
나무?
오, 씨.
야, 보샤, 보샤, 보샤.
딱! 사람인데? 수정인데?
어, 뭐야, 사람이네? 에서 죽었네? 아, 좀 어이없네요.